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식탁을 위한 여러분의 동반자입니다. 상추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쌈채소의 대표주자, 다이어트에 좋은 채소, 그리고 무엇보다 몸에 좋다는 인식이 강하실 텐데요. 하지만 정말 모든 사람에게 상추가 무조건 좋을까요? 혹시 상추를 많이 드시는 분들 중에 가끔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를 경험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상추는 생각보다 까다로운 채소입니다. 특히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나 혈액 응고 관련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한 식재료이기도 하죠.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상추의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상추의 부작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상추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옥살산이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옥살산 칼슘 결정을 만드는 특성이 있어요. 이 결정이 신장에 쌓이면 신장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신장결석 병력이 있으시거나 현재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상추 섭취에 더욱 주의해야 해요. 하루에 상추를 이백 그램 이상 지속적으로 드실 경우 옥살산 섭취량이 권장량을 초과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 옥살산 일일 권장 섭취량은 사십에서 오십 밀리그램 이하인데 상추 백 그램에는 약 십오에서 이십 밀리그램의 옥살산이 들어있어요. 또 다른 주의사항은 비타민K 함량입니다. 상추에는 비타민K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것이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와파린 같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상추 섭취량을 늘리거나 줄이면 약물의 효과가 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신다면 상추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시거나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 드시는 것이 좋아요. 상추의 찬 성질도 간과하면 안 됩니다. 한의학적으로 상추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식재료로 분류되는데요. 평소 몸이 차가우시거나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이 상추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생리기간 중이거나 평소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은 상추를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추에 포함된 질산염 성분도 주의해야 할 요소 중 하나예요. 질산염 자체는 큰 문제가 없지만 보관 상태가 좋지 않거나 오래된 상추에서는 질산염이 아질산염으로 변화할 수 있고 이는 체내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을 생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극도로 과다 섭취하거나 변질된 상추를 드셨을 때의 이야기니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이제 상추를 어떻게 조리하고 보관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상추의 첫 번째 조리 포인트는 세척입니다. 상추는 잎이 넓고 주름이 많아서 농약이나 세균이 잘 붙을 수 있어요. 잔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둔 후 흐르는 물에서 잎 하나하나 꼼꼼히 씻어주세요. 이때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고 씻으면 농약 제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상추를 보관할 때는 절대 물기가 있는 상태로 냉장고에 넣으면 안 돼요. 물기가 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쉽고 금방 시들어버립니다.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키친타월로 한 번 더 닦아준 다음 밀폐 용기나 지퍼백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일주일 정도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상추를 요리에 활용할 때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상추는 열에 약한 채소라서 오래 가열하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식감도 나빠져요. 볶음 요리에 넣을 때는 마지막에 살짝 넣고 삼십 초 정도만 볶아주세요.
국물 요리에 넣을 때도 마찬가지로 불을 끄기 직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상추의 옥살산 함량을 줄이고 싶다면 살짝 데쳐서 드시는 방법도 있어요. 끓는 물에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만 살짝 데치면 옥살산의 상당 부분이 물에 빠져나갑니다. 다만 이 경우 일부 수용성 비타민도 함께 손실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세요. 그렇다면 상추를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좋을까요? 성인 기준으로 하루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대략 상추 잎 십 장에서 십오 장 정도의 양이에요. 이 정도 양이면 옥살산 섭취량도 안전한 범위 내에서 유지할 수 있고 상추의 영양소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상추를 드실 때는 다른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아요. 칼슘은 옥살산과 결합해서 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되기 때문에 신장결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우유나 치즈, 두부 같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시면 더욱 안전하게 상추를 즐길 수 있어요. 체질에 따른 섭취 방법도 중요합니다. 몸이 찬 체질이신 분들은 상추를 생으로 많이 드시지 마시고 대신 살짝 데쳐서 드시거나 마늘, 생강 같은 따뜻한 성질의 양념과 함께 드세요. 반대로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상추의 시원한 성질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상추를 드시는 시간대도 고려해보세요. 상추의 찬 성질 때문에 공복에 많이 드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아침 공복에는 피하시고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상추의 진정 효과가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과도하게 드시면 소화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세요. 이제 상추의 검증된 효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상추의 가장 큰 장점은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다는 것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어요. 특히 상추의 진한 녹색 부분에 베타카로틴이 집중되어 있으니 이 부분을 버리지 마시고 드세요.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자연스러운 진정 효과를 가져다줘요. 스트레스를 받으시거나 잠이 잘 안 오실 때 상추를 적당량 드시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효과는 개인차가 있으니 참고만 하세요. 식이섬유 함량도 주목할 만합니다. 상추 백 그램에는 약 일 점 삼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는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또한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어서 당뇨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상추의 비타민 K는 골다공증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비타민 K는 뼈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골밀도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는 매우 중요한 영양소이죠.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액 응고 관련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상추에는 엽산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세포 분열과 디엔에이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으로 특히 임신을 계획하고 계신 여성분들에게 필수적인 영양소예요. 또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줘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상추의 수분 함량은 약 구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아요. 이는 체내 수분 보충에 도움을 주고 특히 여름철 탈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칼로리가 매우 낮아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높죠. 상추 백 그램의 칼로리는 단 십오 칼로리 정도밖에 안 돼요. 상추에 포함된 칼슘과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스트레스 해소와 근육 이완에 효과가 있어서 운동 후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항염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상추에 들어있는 각종 항산화 성분들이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만성염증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데 상추의 항염 성분이 이를 예방하는 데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추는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상추에 들어있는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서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다만 이런 효과들은 상추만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서 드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상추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놀라웠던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한 가지 더 현명해지셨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 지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깻잎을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